그랬습니다. 예. 근데 이 부분을 과학적인 방식으로 해석하는 그 내용을 보니까, 그러니까 이 물을 좀 중성화시키려고 이제 그 광야에 있는 그 한 나무가 있어요. 그 산성화를 띤 나무로 이 물을 중성화시켜서 마시게 했다. 이제 그런 해석을 해요. 물론 그게 뭐 틀리진 않겠죠. 뭐 틀리지는 않겠는데 문제는 우리가 성경을 지나치게 과학적으로 해석하는 그 경향이 요즘 많이 눈에 떠요. 왜 그러냐면 이제 성경을 좀 세상 사람들한테 좀 이해시키려고, 이성적으로 이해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성경의 많은 내용들을 하나님의 이적과 기적을 좀 과학적인 방식으로 해서 인간이 이성적으로 좀 이해할 수 있게, 그래서 하나님과 말씀을 좀 이해하게 하려고 하는 의도는 좋긴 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잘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하신 일이 어떤 인간의 과학적 그 기준으로 자꾸 이해를 하게 되면은 그때는 성경 전체가 다 하나님의 특별한 그 전능하신 능력과 이적과 기적이 잘못하면 부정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이 부분도 물론 그 물을 중성화시키기 위해서 산성이 띈 나무를 이 물에 던져서 그 물이 달게 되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숫자가 몇백만이에요. 그 몇백만인데 지금 나무 뭐 한두 가지 한다고 해서 그 물이 쓴 물이 중성화되었고 그게 단물이 되겠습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해석이라고요. 그래서 한두 사람이, 그리고 모세가 40년 동안 광야 생활한 사람이 그걸 몰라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겠습니까? 알면 벌써 했지? 그러니까 그런 해석은 잘못된 해석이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자꾸 하나님을 도우려고 하면 안 돼요. 우리가 중세 안셀름이 그랬죠. 우리는 이해하기 위해서 믿는다 그랬어요. 이해하기 위해서. 이해하기 때문에 믿는 게 아니라 이해하기 위해서 믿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의 말씀의 많은 부분들이 실제적으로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야, 이게 어떻게 이해할 수가 없는데, 아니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나고, 예수님이 어떻게 부활하셨고, 오병이어는 어떻게 가능하며, 무리는 어떻게 걷고, 우리는 그거를 이해할 수는 없어요. 물론 그거를 과학적으로 또 설명해서 아, 이거는 가능하다. 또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래가지고는 참된 믿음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참된 믿음은 내가 이해할 수 없을 때도 믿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요. 만약에 믿음이라는 게 우리의 이성으로 내가 믿어져서 믿는다면 굳이 믿음이라는 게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아담의 창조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6일 만에 세상을 창조한 거. 성경은 6일 창조가 맞습니다. 6일 창조가 분명히 맞아요. 그래서 낮과 밤. 근데도 자꾸 지금은 6일 창조를 부정하고 아담의 하나님의 창조성도 부정하고 봐요. 그러니까 인간이 어떤 이성적으로 성경을 보기 시작하면은 믿을 수 있는 말씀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걸 좀 또 돕겠다고 과학적인 방식으로 또 성경을 해석을 해버리면 물론 맞을 수도 있고 맞는 것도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요것도 틀린 건 아니에요. 일부 물을 산성화시킨 그 나무가 있어요. 그래서 중성화시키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그러나 여기는 지금 그게 아닙니다. 그 엄청나게 많은 그 몇백만이나 되는 그 숫자를 그 사람들이 그 물을 중성화시켜서 먹으려면은 그것도 몇 날 며칠 몇 달이 걸릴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는 뭡니까? 하나님의 역사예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쓴물 때문에 지금 목이 타서 죽을 지경이니까 하나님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모세를 통해서 어때요? 한 나무를 지시하고 그것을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다. 그러니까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이적과 능력이지 이거를 자꾸 과학적인 방식으로 자꾸 설명하면 안 돼요. 그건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이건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그 쓴 물이 단물로 먹을 수 있는 물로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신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모세는 자기도 어쩔 수 없는 그 상황 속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마치 마라의 쓴물처럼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쓴물을 먹어야 될 때가 있어요. 쓴물을. 우리가 살다 보면 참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이든지 인생을 살다 보면 아주 쓴물. 그 조용원이라고 하는 그 명리학을 얘기하는 그 사람이 쓴 책에 보니까 사람이 살면서 세 가지의 큰 어려움이 있다 이거예요. 그 조용원 씨가 쓴 책.
첫째는 뭐냐? 사업이 무너졌을 때, 자기가 하던 그 사업이 폭삭 무너졌을 때. 두 번째는 죽을 병에 걸렸을 때, 죽을 병에 걸렸을 때. 세 번째는 감옥에 갔을 때. 이 세 가지가 어느 누구도 이 세 가지에 한 가지만 딱 걸려도 그 사람은 그 인생에 아주 큰 엄청난 그것이 그에게 큰 어떤 인생의 학교, 어떤 각성의 계기가 될 수 있다. 뭐 그런 얘기를 해요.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어쨌든 간에 누구나 다 우리가 살다 보면 쓴 물을 먹을 때가 있어요. 자녀의 문제, 뭐 진짜 말 그대로 내 건강의 문제, 또 어떤 사업의 문제, 또 원치 않는 어려운 상황에 빠지거나 그런 게 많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지만은 모세가 인도했다기보다는 하나님이 인도했어요. 근데 왜 하나님이 인도했는데 왜 맑은 샘물이 있는 그런 곳으로 가지 않고 왜 또 하필이면 쓴물이 있는데, 그것도 사흘 동안 겨우겨우 갔는데 왜 어떻게 쓴물로 갔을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틀렸을까? 아니에요. 우리가 여기서 이 말씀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뭐냐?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고, 그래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그랬잖아요. 부르짖었다. 기도했다는 얘기예요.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면서 쓴물, 이 괴로움의 시기가 올 때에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얘기예요. 바로 오늘 이 말씀은 그 교훈을 주시기 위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기록해 놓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 사흘 동안 물을 찾지 못했는데 기껏 그 물을 나중에 찾았지만 그 물을 먹을 수 있는 물이 아니어서 저들이 참 정말 마음에 괴롭고 막 고통스러우니까. 근데 저들이 나타나는 방식이 뭡니까? 원망하는 거잖아요. 원망. 원망. 뭐 이런가. 애굽에 있으면 좋았을 텐데 우리가 왜 이렇게 광야에 나와가지고 왜 또 모세는 또 우리를 이렇게 광야로 또 끌어들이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좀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또 좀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망하게 하려고 이 광야로 이끈 것이 아니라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기 위함이다.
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좀 어렵더라도 좀 인내하고 참고 좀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봤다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지 않고 모세를 원망하여 말하기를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그러니까 모세를 원망할 게 아니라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면 좋았잖아요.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다 모여서 기도를 한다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라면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했겠습니까? 그래도 모세는 하나님의 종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어리석게 하나님을 원망한 것이 아니라 어때요? 하나님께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어떤 쓴물을 마실 때, 어떤 괴로움이 닥쳤을 때, 어떤 고생스럽거나 고난이나 고통이나 막 그런 것들이 닥쳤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얘기예요. 하나님 그렇게 기도하면 그 쓴 물을, 그 괴로움을 어떻게 바꿔주십니까? 단물로, 마실 수 있는 물로 하나님이 바꿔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고생과 괴로움과 고통을 단물로, 그것을 오히려 우리에게 유익한 것으로 하나님이 반드시 바꿔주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자기 백성을, 자기 자녀를 돌봐주신다고. 하나님께서 아무렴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 광야에서 죽게 하시겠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바로에게 10가지의 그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빼내었는데, 아니 광야에서 먹을 물이 없어갖고 이스라엘을 죽이겠냐 이거예요. 그럴 리는 없잖아요. 그럴 리는 없다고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여정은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생으로, 구원으로 하나님 나라로 이끄는 그 여정은 좀 어려울 수도 있고 고생스러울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고 좁은 길이요 좁은 문이에요. 하지만 절대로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을, 자기 백성을 놓치거나 잃어버리거나 망하게 하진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알아야 돼요. 성도들이 쓴물이 있을 때 내 앞길에 어떤 쓴물을 참 닥쳤을 때 그때는 어떻게 해요? 아, 나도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구나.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되겠구나. 아, 그럼 하나님께서 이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시겠지. 하나님은 그런 분이야. 하나님은 선하시고 좋으신 분이야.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거예요. 그게 정상이라고, 그게. 그렇지 않고 우리가 그 길에서 막 우왕좌왕하고 불신앙과 막 그냥 하나님을 원망하고 막 불평하고 그러면은 그 쓴물은 계속 쓴물이 되는 거예요. 계속. 그 쓴물은 계속 쓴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참 우매한 그런 불신앙의 모습을 갖지 말고 모세처럼, 모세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부분을, 이 쓴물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걸 해결하실 것이다 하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어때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역시 하나님은 그 모세의 기도를 응답하셔서 결국 물이 달게 되었다. 그러니까 결국은 먹을 수 있는 물이 된 거예요. 먹을 수 없었던 쓴물이 먹을 수 있는 물로 된 것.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요, 은혜요. 이게 능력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쓴물이 있을 때 그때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시니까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오면 됩니다. 우리 성도들은 믿는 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그의 삶을 단물로, 생수로, 생수가 되신 우리 예수님으로 복되게 하시고 인도하시니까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어떤 쓴물이 있습니까? 우리 성도들에게 어떤 쓴물이 있어요? 그럼 그걸 놓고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단물로 바꿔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기도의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의 삶에도 어떤 쓴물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처럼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기도한 것처럼 우리 온 교우들이 기도함으로 그 쓴물이 단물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시옵소서. 오늘 우리 교우들 둘째 날 말씀 듣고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